갑니다. 와, 가을사나이 김용수 10카. 장국 S짜리 정사면 만들어놨고, 훈련 재분배도 9, 2, 15, 변화 10 해가지고 총합 25면은 임팩트 치고는 좀 괜찮은 편이거든? 이 정도 만들어놨다. 자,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이 김용수, 이 워상위 김용수를 이제 가을 사나이 김용수로 바꿀 거예요. 자, 스킬 진짜 예쁘죠? 게다가 이게 포지션 특훈 때문에 6레벨이 아니라 7레벨이야, 7레벨. 김용수 가을 사나이의 이 스킬 달면은 존나 멋있지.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여러분? 스탯이 진짜 좋아 이게. 이거에 아까 그 스킬을 다는 거야 이제. 그러면은 스킬 값까지 이제 총합 더하면은 막 9위가 140 훨씬 넘어가죠.
한번 해봐요.
예, 가능한.
아니.
그래서 요거 한번 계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와, 나 요런 마무리를 내가 쓴다고? 와, 29년의 낭만과 감성이 담겨있는 마무리죠. 이거 그리고 내가 변화 S 찍어놔가지고 여러분 구종, 모든 구종이 S야. 당연히 에이스 홈 어드밴티지 수호신 선택해주고. 자, 드디어 만든다. 갑니다. 와, 가을사나이 김용수 10카. 가을사나이 김용수가 94년도에 우승했을 때 그 마무리를 모티브로 한 것 같거든요. 훈련부터 가겠습니다. 제발! 똥똥똥똥똥똥똥 9위 제발 13 이상만. 104! 아, 야, 6은 뭐냐 또? 아, 좀 퍽퍽 줘봐. 좀 뭐 6이 뭐야 둘. 응? 이거 아니지. 근데 어차피 재분배가 좀 있긴 해. 지금 한 5개 정도 있거든요? 5개 안에 떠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게. 제발. 야, 변화 9위가 제일 낮으면 어떡하냐. Let's go! <laughs> 미쳤다. 미쳤다. 야, 씨. 이대로 가면 되잖아. 와, 재분배 미쳤다. 이거 1티어에 이렇게 나온다고? 이거 완전히 내가 봤을 때 컴페 하시는 LG분들 마무리 중에서 1tier급인데 진짜? 변화 S 김용수. 변구 합이 27이야. 스킬이 3메이저야. 아, 이거 어떻게, 와, 존나 좋을 것 같은데 진짜. 여러분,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뿅. 하하, 참나, 나 이거, 어? 이거 누가 칠 거야? 이거 칠 수 있는 사람 있어? 115. 야, 임팩트가 115면은 나름 높은 편 아닙니까? 와, 126, 100, 이게 임팩트 맞습니까, 여러분? 126, 126, 이게 임팩트 맞아? 바로 쓸어 가볼게요. 체력 만땅이고. 가자.
몸쪽 조금 깊었습니다.
고민되겠는데요?
야, 근데 잘 보신다, 공.
높은 공을 골라냅니다.
보는 건 2번 오케이.
잘 맞은 타구인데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아, 나이스. 잘 치시네.
1루에서 멈춥니다.
어, 뉴비예요? 뉴비신데 가사 최원태가 있어? 어떻게 있지?
초구 때립니다.
병살?
2루수 2루 쪽 앞선 주자 지우고
예? 아니, 이건 또 무슨 모션이야? 아니, 이거 병살이긴 한데 거기서 그걸 왜 던져?
안타가 됐고 아웃카운트 2개가 한 번에 올라갔습니다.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지가 직접 베이스 찍고 던져야지.
공격은 선두 타자 조인성 선수
그럼요, 그럼요.
초구 때렸는데요. 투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아, 김용수 좋은가 보다.
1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떴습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김용수가 오버핸드가 아니야.
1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약간 사이드도 아니고 약간 쓰리쿼터거든요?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폼을 보시면은 약간 여기서 던져. 그쵸?
때려냅니다. 유격수 1루로 1루에서 아웃.
나이스.
오늘 경기 LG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도님 수고하셨습니다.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et's go.
선두 타자 조인성 선수입니다.
일단 1점만 빼는 야구로 그럼 범구 느낌으로 좀 갈게요.
시즌 3할 1개 홈런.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
자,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넘어갔어요.
조인성 그냥 늦었는데 넘어가네?
인성 문제 있어?
아, 근데 호스팀부터야 또?
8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이거 위험하지.
받아쳤습니다.
좋아! 빨리 던져볼까?
2루 잡았습니다.
그래!
1루 안치홍 선수입니다.
일단 정삼은 확실히 잘 맞고 있어.
시즌 2할 3푼 3리 1개 홈런 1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장억이 S여서 그런지 확실히 잘 맞고 있거든. 야!
변화구 갖다 맞췄는데 우중간을 완전히 가릅니다.
야! 안 돼, 안 돼, 안 돼!
2루까지 들어갑니다. 마운드에는 우규민 선수입니다.
일단 우유미로 가고.
상당히 투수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거 방망이 나온다, 내가 봤을 때. 이거 나온다.
볼넷이 됩니다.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1사의 주자는 2명, LG의 세 번째 투수 진에수 선수입니다.
투수는 어떻게든 뛰었어요.
그래!
투수 치면 2루 쪽으로 2루에서 아웃!
자! 컴온!
1루에 더블 플레이!
이거 약간 한국 시리즈 3차전 아니야, 이거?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투수 1루 1루에서 아웃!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초이스를 해야 돼. 김용수를 바로 내느냐, 진해수 한 번 더 가느냐인데, 난 한 번 더 하고 싶은데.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예리하게 꽂습니다.
어어어, 그래, 그래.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바꾸자. 그래도 김용수로 3아웃 잡아야지.
투수 교체를
잡아보자. 자, 데뷔전입니다. 김용수. 자, 스킬 좋죠. 가을 사나이 김용수입니다. 포크볼 하나 떨궈주고. 아, 너무 좋다.
볼 카운트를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 방금 포크볼 너무 좋았다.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를 걸어줄지 참 고민되겠는데요.
와, 직구 빨라, 직구 빨라. 이제 직구를 머릿속에 심어 놓은 다음에 포크볼을 스트라이크 넣어버리는 거야.
투투 피치 5구째
헛스윙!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1사의 주자 없습니다.
와, 슬라이더 봐봐.
볼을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
설령 안타를 맞아도 괜찮아. 구위 믿고 가보자 우리. 그래 그래, 구위 믿고 가봐.
바깥쪽 스트라이크.
야, 이게 오래 쓰니까 막 던질 맛이 좀 난다.
이게는 너무나 완벽한 코스에 지금 바깥쪽으로 빠른 볼이 들어왔어요.
물론 체인지업이 없긴 하지만.
밀어친 타구.
와, 구위가 살렸어.
투아웃 됐습니다.
구위가 살렸어.
앞선 타석에서 안타.
와. 야, 얘만 넘으면 돼. 얘만 2대5만. 아, 너무 좋아 포크볼.
없는 상황.
아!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야, 너무 좋다 김용수.
3구 기다립니다.
안정적이야. 하.
낮은 존을 찔렀는데
투수가 예리하게 투구를 했습니다만 결국
휘리릭! 아, 형님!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볼이
잘못하면 저 정도에서 떨어지면
직구 안 던진다. 포크볼로 간다.
풀카운트. 변화구 타격.
그렇지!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와, 이게 김용수다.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이게 김용수야. All S잖아, all S. <laughs>
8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아씨. 어!
1루 송구.
더듬었어요! 더듬었어요!
세이프!
<laughs> 더듬, 더듬!
타자가 출루합니다. 조인성 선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시즌 3
빠른 그런 볼이기 때문에 조금 더 준비를 빨리 하고 타격을 할 필요가 있는
이런 타구가 나와줘야지. 그렇지. 시원하잖아, 그냥.
센터 쪽에 안타.
시원하잖아. 이렇게 돼야지.
정말 잘 받아쳤습니다.
홈으로
인성 문제 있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왼쪽으로 왼쪽에 안타.
<laughs> 2루까지 가버린다고?
2루로 홈에서 득점.
아, 왜 가냐?
김용수가 처리합니다.
아니, 김현수 그 6주간 몸매로 그 2루까지 그거를 꼭 굳이 가야 됐을까, 우리가?
최은성 선수입니다. 시즌 5할 5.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임원섭 선수입니다.
와, 좌타가 몇 명이야, 이거? 아이고야, 씨.
첫 타석은 LG의 세 번째 투수 진해수 선수입니다.
투수 총동원한다, 이번 판.
지금 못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
바로 쳤습니다.
그거 나와줘야지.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1루! 타석의 2번 타자 최희섭 선수입니다.
아, 이거 김용수로 가라 마라, 어떡해.
직전 초구 갑니다. 때려냅니다.
으씨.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자,
투수 교체를 하겠습니다.
막아주세요, 용수 형님. 진짜 형님이 이럴 때 필요해.
LG의 네 번째 김용수 선수입니다.
아, 막아줘, 막아줘.
초구 당깁니다.
자, 맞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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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바. 오.
타석의 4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 오.
초구입니다. 초구 낮은 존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2.
너무 좋다.
상당히 좋은 투구였습니다.
안정적이다.
투아웃 주자 1루. 몸쪽 깊게 하나 붙였 4구째 높게 뜬 타구 1루 베이스 뒤쪽 1루수가 쫓아가서 처리해 9회 말로 갑니다.
안 쳐? 안정적이다, 그냥. 아, 그냥 최호랑 김현수 상대로 너무 그냥 안정적이네.
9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이병규 선수입니다.
바꾸셔야지, 이제 빨리. 체력이 없으신데?
센터 쪽 타구입니다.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왔어.
1루에서 멈춥니다.
역전의 냄새가 난다. 이제 바꾸시겠지? 테런스니까 무서우시겠지?
번호 41번 선수입니다. 보겠습니다.
오, 진짜?
원아웃 주자 1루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정면 승부하다 이거지?
2구째 2구는 볼 카운트.
해보자고 한번. 너무 무섭지 이제.
참 참아내기 힘든 궤적을 참아내네요. 투수가 예리하게 쳤습니다만 결국은 타자가 속지 않았습니다.
빠이빠이! 무모한 승부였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테런스인데.
홈으로! 홈으로
<laughs> 2대0에서 3대2로 이번 판 좀 재밌었다. 김용수가 좀 어떠셨나 물어보고 싶네요. 뭐 두 타자밖에 안 보긴 했지만. 포크가 역해요? <laughs> 아, 극찬이다. <laughs> 극찬이다, 극찬. 아, 저런 말 너무 좋아. 포크가 역하다잖아.